아멘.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욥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어찌하여 전능하신 분께서는 심판하실 때를 정하여 두지 않으셨을까? 어찌하여 그를 섬기는 사람들이 정당하게 판단받을 날을 정하지 않으셨을까? 경계선까지 옮기고 남의 가축을 빼앗아 제 우리에 집어넣는 사람도 있고 고아의 나귀를 강제로 끌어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과부가 빚을 갚을 때까지 과부의 소를 끌어가는 사람도 있구나. 가난한 사람들이 권리를 빼앗기는가 하면 흙에 묻혀 사는 가련한 사람들이 학대를 견디다 못해 도망가서 숨기도 한다. 가난한 사람들은 들나귀처럼 메마른 곳으로 가서 일거리를 찾고 먹거리를 얻으려고 하지만 어린아이들에게 먹일 것을 찾을 곳은 빈들 뿐이다. 가을거지가 끝난 남의 밭에서 이삭이나 줍고 악한 자의 포도밭에서 남은 것이나 긁어 모은다. 잠자리에서도 덮을 것이 없으며 추위를 막아줄 이불 조각 하나도 없다. 산에서 쏟아지는 소낙비에 젖어도 비를 피할 곳이라고는 바위 밑밖에 없다. 아버지 없는 어린아이를 노예로 빼앗아 가는 자들도 있다. 가난한 사람이 빚을 못 갚는다고 자식을 빼앗아 가는 자들도 있다. 가난한 사람들은 입지도 못한 채로 헐벗고 다녀야 한다. 곡식단을 지고 나르지만 굶주림에 허덕여야 한다. 올리브로 기름을 짜고 포도로 포도주를 담가도 그들은 여전히 목말라 한다. 성읍 안에서 상처받은 사람들과 죽어가는 사람들이 소리를 질러도 하나님은 그들의 간구를 못 들은 채 하신다. 빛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빛이 밝혀주는 것을 알지 못하며 빛이 밝혀주는 길로 가지 않는다. 살인하는 자는 새벽에 일어나서 가난한 사람과 궁핍한 사람을 죽이고 밤에는 도둑질을 한다. 간음하는 자는 저물기를 바라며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며 얼굴을 가린다. 도둑들은 대낮에 털집을 보아두었다가 어두워지면 벽을 뚫고 들어간다. 이런 자들은 하나같이 밝은 한낮에는 익숙하지 못하다.
그들은 한낮을 무서워하고 오히려 어둠 속에서 평안을 누린다. 악한 사람은 홍수에 떠내려간다. 그의 밭에는 하나님의 저주가 내리니 다시는 포도원에 갈 일이 없을 것이다. 날이 가물고 무더워지면 눈 녹은 물이 증발하는 것 같이 죄인들도 그렇게 스올로 사라질 것이다. 그러면 그를 낳은 어머니도 그를 잊고 구더기가 그를 달게 먹는다. 아무도 그를 다시 기억하지 않는다. 악은 결국 잘린 나무처럼 멸망하고 마는 것이다. 과부를 등쳐 먹고 자식 없는 여인을 학대하니 어찌 이런 일이 안 일어나겠느냐. 하나님이 그분의 능력으로 강한 사람들을 휘어잡으시니 그가 한번 일어나시면 악인들은 생명을 건질 길이 없다. 하나님이 악한 자들에게 안정을 주셔서 그들을 평안하게 하여 주시는 듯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행동을 낱낱이 살피신다. 악인들은 잠시 번영하다가 곧 사라지고 풀처럼 마르고 시들며 곡식 이삭처럼 잘리는 법이다. 내가 한 말을 부인할 사람이 누구냐? 내가 한 말이 모두 진실이 아니라고 공격할 자가 누구냐? 아멘. 엘리바스, 엘리바스의 욥을 향한 그 이야기. 여전히 그는 욥의 고난이 그의 죄로 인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하나님의 심판의 법칙을 이야기하죠. 악인은 그 죄로 말미암아 망하게 되어 있고 의인은 그의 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인정과 복을 받는다라는 것이 그 엘리바스의 변하지 않는 충고이며 세계관입니다. 그의 그 말에 욥은 이 세상을 한번 바라봐라. 어떻게 악인이 여전히 잘 살고 있느냐. 악인은 오히려 잘 살지만 의인은 더 나아가서 헐벗고 굶주리고 도움이 필요한 자들은 그 악인에 의해서 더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현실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찌하여 심판하실 때를 정하지 않으셨고 악인들에 대해서 판단하는 날을 정하지 않으셨냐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부조리한 세상, 이 약한 세상을 왜 가만히 내버려 두는가를 묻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절 이하의 말씀 보면 구체적으로 악을 행하는 자들의 모습을 하나하나 열거합니다.
땅의 경계를 정하는 경계선을 옮기면서까지 남의 가축을 빼앗아서 자기의 우리에 넣는 사람들, 고아의 나귀를 강제로 빼앗아 가버리고 빚을 갚을 때까지 과부의 소를 끌고 가버린 사람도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권리를 무시하고 그 권리마저도 박탈하기도 하고 가련한 사람들을 학대하다 못해 그를 숨지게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악하고 가진 자들의 그 폭압에 못 견뎌서 가난한 사람들은 들나귀들처럼 메마른 곳에 가서 일거리와 먹거리를 찾고 있는 그 현실, 이 현실 가운데 과연 어, 친구들이 말하는 그 악인의 심판, 의인의 번영함이 현실에 그대로 반영이 되는가라는 겁니다. 어찌하여 하나님은 연약한 자들, 가난하고 헐벗고 억압받는 자들의 기도를 외면하시는가라고 다시 한번 묻습니다. 끊임없이 욥은 하나님의 그 침묵에 대해서 하나님께 묻죠. 하나님은, 하나님은 간절한 그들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고 외면하시고 못 들은 채 한다. 욥을 비롯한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의 안타까움과 어려움과 힘듦이 여기에 있습니다. 상황이 바뀌는 것도 기대하고 더 나은 형편이 내 앞에 펼쳐지기를 기대하지만 그것은 뒤로 미루다, 미루더라도 하나님께서 나의 이 연약함과 아픔과 괴로움의 소리를 들어주시기만 한다면 그래도 조금 위로가 될 텐데 나의 이 한숨과 탄식과 괴로움을 아예 듣지 않으신다. 그러니까 더 마음이 어려운 겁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나아가지를 못하는 겁니다. 욥은 그렇게 고백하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침묵하시고 그들에게 침묵하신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마음 중심 가운데 변하지 않는 믿음이 있습니다. 현실은 악인이 오히려 복을 누리고 의인이 화를 누리는 모습이 자신을 비롯한 삶의 정황에 그대로 나타나지만 여전히 변하지 않는 믿음은 하나님께서 악인을 결국은 심판하신다 라는 사실을 의심하지 않고 끝까지 신뢰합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이 그분의 능력으로 강한 사람들을 휘어잡으시니 그가 한번 일어나시면 악인들은 생명을 건질 길이 없다. 하나님께서 존재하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과 계획대로 악인에게 큰 심판을 내리신다라는 것을 신뢰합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 말씀에 이어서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악한 자들에게 안정을 주셔서 그들을 평안하게 하여 주시는 듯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행동을 낱낱이 살피신다. 지금 현실 가운데서는 하나님께서 허용하셔서 그들이 안정을 누리고 평안을 누리고 편안하게 살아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다 보고 계신다, 헤아리신다, 살피신다 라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악인들은 잠시 번영하다가 곧 사라집니다. 풀처럼 말라버릴 것입니다. 시들어버릴 것입니다. 곡식 이삭처럼 어느 순간에 잘려버린다라는 겁니다. 누가 나의 이 말을 부인할 수 있고 누가 내 말이 진실이 아니라고 공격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끝까지 하나님의 그 변하지 않는 성품과 존재와 사역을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의 고백이 이런 고백까지 나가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이유를 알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 어찌하여 이러십니까? 어찌하여 이런 형편, 이런 상황, 이런 모습으로 나를 몰아가십니까? 라고 기도를 시작하십시오. 안타깝습니다. 너무 힘이 듭니다. 내 형편을 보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듣지 않으십니까? 아니, 못 들은 채 하십니까? 도대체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라는 것은 내 마음의 어려움과 힘듦의 고백입니다. 이것마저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괜찮은 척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의연한 척 할 필요 없습니다. 담담한 척 할 필요 없고, 아프면 하나님 너무 아픕니다. 속상하면 너무 속상합니다. 괴로우면 너무 힘이 듭니다. 라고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이 고백이죠. 왜냐하면 나의 그 모든 것들을 들으시는 하나님에 대한 그 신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왜 기도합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기 때문에, 믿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냥 허공에 대고 한숨 짓고 뭐 쏟아내는 넋두리가 아니에요. 분명히 존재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의 마음을 주고 하나님의 마음을 듣는 겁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인간적인 연약함을 다 쏟아내고 마지막에 우리의 영적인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공의의 하나님은 당신의 그 공의를 내 삶 가운데 어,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우리의 연약함을 다 돌아보고 계시고 살펴보신다. 이 표현이 우리의 마음에 좀 새겨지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행동을 낱낱이 살피십니다. 못 들은 것 같고 못 들은 채 하는 것 같고 침묵하시는 것 같지만 정작 하나님은 하나도 빠짐없이 낱낱이 살피신다. 우리는 최선을 다하지만, 우리는 힘을 쓰지만 놓치는 게 있어요. 사람은 놓치는 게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놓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의 그 흘러가는, 스쳐 지나가는 그 생각마저도 살피시고 기억하시고 채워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다 기도해서 얻게 됩니까? 다 간구해서 받게 되는 거 아니잖아요. 구하지 않아도 주신 하나님, 어, 생각만으로 스쳐 지나갔는데도 하나님은 그것을 기억하시고 어, 들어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아니, 나도 놓쳐버렸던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헤아리시고 응답해 주시는 것을 보면, 아, 과연 하나님께서 나를 지극히 사랑하시고 나를 결코 놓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악인들의 번영은 곧 사라집니다. 계속해서 욥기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이거예요. 이 땅에서의 번영과 이 땅에서의 평안과 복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에 너무 연연하지 말라는 겁니다. 거기 연연하면 우리의 삶은 짧은 삶인데 그 짧은 삶을 탄식과 고통 가운데 비교하면서 오는 그 좌절감과 실망과 원망과 불평으로 삶을 끝내면 안 됩니다. 시작은 왜 시작은 어찌하여서 라고 시작하지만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하나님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이 땅에서 얻을 수 있는 어, 좋은 것들보다 더 귀한 것을 나에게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있는 것 다 가지고 하나님 없는 번영의 삶을 사시겠습니까? 이 땅의 것을 잃어버린다 하더라도 하나님과 함께 형통의 삶을 사시겠습니까? 이 갈림길에서 우리는 사실 고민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면 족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라고 찬양하지만, 기도하지만 실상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그래서 더 기도하죠. 하나님, 이것도 주세요. 저것도 주세요. 물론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주실 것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당신을 구하는 기도가 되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무언가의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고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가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어찌하여 하나님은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시다가 하나님은 나의 모든 삶을 다 돌아보시는 전능하신 분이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께 감사로 하루를 마무리, 마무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말씀 붙들고 기도하십시다. 첫 번째 우리가 기도할 제목은 불의가 가득한 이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하나님의 정의가 선포되게 하시고 이 세상 곳곳에 경건한 의인이 낙심하지 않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살아가게 하소서. 내가 그런 사람 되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의 행동을 낱낱이 살피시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당당하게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기도하십시다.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나에게 손 내미는 연약한 사람들, 그들을 외면하지 않고 그들을 품어줌으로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아름다운 복된 공동체가 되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요. 개인의 기도의 소원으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소리내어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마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그 깨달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도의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의 마음을 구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생각을 구하며 기도할 때에 주여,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기 원합니다. 나를 향한 주님의 계획과 이 땅을 향한 주님의 계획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말씀, 그 마음, 그 생각, 그 계획, 그 목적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이 세상을 바라볼 때에 너무나 악과 부조리와 타락과 죄악이 번영합니다. 죄를 짓는 행악자들이 너무나 잘 사는 모습 보면서 마음이 아픕니다. 남들을 짓밟고 남들의 것을 빼앗고 연약한 자들의 삶을 억누르며 자신의 성공과 자신의 번영을 추구한 자들이 너무 잘 살아가는 모습 보면서 마음이 아픕니다. 불의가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 죄악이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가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에 하나님의 정의가 선포됨으로 모든 악한 것들이 예수 이름 앞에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모든 죄악되는 것들이 주님의 공의 앞에 굴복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의가 곳곳에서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치, 경제, 사회, 예술, 국방, 외교 모든 분야와 모든 지역과 모든 계층과 모든 삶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정의롭게 경건한 모습으로 낙심하지 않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드러내며 자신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며 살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이 변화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이 땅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이 땅이 하나님의 공의가 가득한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그 공동체가 변화되고 변화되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공의가 은혜가 넘치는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행동을 낱낱이 살피신 하나님 아버지, 그 불꽃 같은 눈동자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함도 올려드리며 우리의 부족함 올려드리며 우리의 죄악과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부조리한 우리의 불경건한 모습 주 앞에 올려드리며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살피시는 그 눈앞에서 당당하게 서가게 하여 주시고 담대하게 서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위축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주눅 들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물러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당당하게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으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가게 하여 주시고 세상과 맞서 싸워 이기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뒤로 물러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서 나에게 주어진 그 사명과 직분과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정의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공동체 가운데 역사하시고 임재하시고 임하여 주시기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손을 내미는, 나에게 어, 다가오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외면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모른 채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나를 돌아보신 것처럼 나도 또한 그들에게 관심의 시선과 관심의 마음을 기울이게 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되기 원합니다. 그들의 연약함을, 그들의 부족함을, 그들의 아픈 사정을 헤아리게 하여 주시고 함께 마음 아파하며 함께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함께 주님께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과 역사하심을 위해 간구하며 중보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돌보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들의 연약한 삶의 자리에 찾아가셔서 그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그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그 인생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때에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그들 가운데 일어나게 주시고, 특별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서로를 품어줄 수 있는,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서로를 안아줄 수 있는, 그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런 은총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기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런 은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들에게 손을 내밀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손을 붙잡게 하여 주시고 그들과 함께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베푸시는 은혜 자리에 나와서 간구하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뜻을 이루어 주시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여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탄식과 고난과 고뇌와 한숨과 부르짖음을 가지고 주 앞에 하루를 열어갈 때에 이 하루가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여정과 과정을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지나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오늘 밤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잠들 때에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감사하며 하나님 살아계심을 선포하며 하루를 마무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인생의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고뇌와 아픔과 연약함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그 모든 과정을 지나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주실 때에 아버지 하나님의 인생을 마감하고 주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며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주님의 능력을 나타내며 아버지 앞에 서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임재하여 주시고 이렇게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을.